아, 재밌다.
한 판만 더.
한 판만 더 하면 안 돼? 한 판만 하고 가자.
좋아.
좋아.
으.
아, 진짜 멋있어.
또 모자 떨어졌어. 어.
아, 잠깐만, 안 돼. 난 저걸 타고 싶었단 말이야.
나 모자 줍고 싶은데. 모자 줍고 싶은데 안 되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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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어, 안 돼!
아! 아,
<laughs> 사이좋게 바다로.
어, 뭐야? 동랑 어디 갔어?
동랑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?
상관없다.
여기 내려간다.
매달려 있었는데. 노란 풍선 갖고 싶어.
갖고 싶은 노란 풍선.
갖고 싶 노란. 아, 정말, 정말 인간들, 정말 인간들. 모자 빼앗았어. <laughs> 나 님 모자 빼앗았어.
모자를, 이거 어떻게 버리지? 차, 아!
같이 가자.
<laughs> 대식만 버릴 생각이었는데.
어. 아, 왜 이렇게 현란해, 펭귄?
긴님 돌려차기 한다.
걔 현란하게 펭귄이야.
긴님 돌려차기 한다.
아, 진짜 너무 웃겨.
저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패드잖아, 저 사람.
패드? 아.
응. 패드라서 스틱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
지지마, 동랑, 지지마, 동랑, 패드한테 지지마.
알았어. 키보드의 이름을 걸고.
키보드의 이름을 걸고 패드한테 지지 말라고.
동랑, 동랑, 좌측 컨트롤, 좌측 컨트롤. 아! 정반 자살 됐어.
아, 왜 하필 또 긴님이야? 긴님은 가차 없단 말이야. 아, 안 돼!
나에게 두려움을 어쩌고. 안녕.
저 긴님 때리자, 우리.
저 사람을 이기게 둘 순 없어.
맞아.
안 돼.
크툴루의 재물이 되어라. 잡아, 잡아. 어딨어, 어딨어.
어딨어, 어딨어.
님 얘예요.
펭귄 거기, 왜 저 위로 올라가?
아, 미안, 미안.
에휴, 재미없다. 역시 좁혀는 게 짱이지.
아, 깍깍깍깍.
빼는 게 짱이지.
아,
나 왜 날 때려요? <laughs>
저 초록색을 잡아야 되는데 조작이 내 맘대로 되지 않아.
빨리 끌고 가. 빨리 집어넣어.
아, 아,
오케이.
어, 좋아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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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죽여! 죽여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왜 날
안 돼, 안
알 수 없어.
치냐고.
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
<laughs> 왜 저걸 버텨?
벽을 죽여, 벽을 죽여.
아,
어, 죽였다. 오, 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
싫어, 싫어, 싫어.
왜 날 잡아?
막 망병이 잡혀갔기 때문이야.
가라!
안녕.
아니야, 내 아니라고 이 멍청아. <laughs> 이 멍청아.
모자도, 동랑 모자 앗아간다, 저애.
아, 내 모자.
봤어, 동랑 모자.
에이, 아야.
저리 가, 저리 가. 오케이, 오케이.
안 돼! <laughs> 안 돼!
잘 가.
<laughs>
이겼다!
당신 사겨도지.
사겨도. 크툴루님, 크툴루님.
그럴싸해.
다 데려왔습니다요.
정랑 이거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아.
갱비스트의 소질이 있는 편.
나 갱비스트에 조금 소질
정랑.
덤벼라.
있나? 이번에야말로 내 모자를 지켜내겠어. 지로. 아, 순조로웠는데.
여기 유리인가?
그런 듯? 오, 유리네.
<laughs> 당신만 남았군.
키보드에, 뭐야, 키패드에게 치지 마.
치지마, 치지마, 키보드 키패드에게 치지마.
치지 마.
으아!
이겨, 키보드.
넌 키보드의 자존심이야.
아, 아, 아. 나 왜 이래.
<laughs> 왜 허리를 그렇게 들어?
빨리 떨어져. 빨리 떨어지라고. 순순히 받아들이라고. 야, 이거 진짜 땀나는 경기다.
아,
몇 번 기절당하는 거야.
안 돼!
버렸어.
오.
예.
진짜 이걸 맵으로 할 사람 누가 생각해낸 거야, 이거?
궁뎅춤, 궁뎅춤, 궁뎅이춤, 궁뎅춤, 궁뎅춤, 궁뎅춤.
아, 너무 웃겨. 아!
댄스, 댄스, 댄스.
<laughs> 진짜 왜 저러는 거야? 잘 가.
예.
왜 저렇게 잘 붙어있냐고 너무 웃겨.
아.
모자 시작하자마자 날아갔어.
에이, 에이.
아,
시작하자마자 탈락했어.
아, 진짜.
완두 이겨, 완두 치지 마.
둘만 남았군.
아니야, 나 자신이 없어.
할 수 있어. 자신을 가져.
아니야, 완두 이겨.
우! 우!
안 되겠어.
윈, 우!
완두 이겨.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
모자 때문에.
미친 모자. 나도 그거 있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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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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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어.
<laughs> 날 갈았어.
빨리 가, 빨리 가. 님도 가, 빨리 가, 빨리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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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빨리 가. 예, 빅토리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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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안 한다고? 뭐야. 미친. 미친.
오.
오.
어, 미친, 이게 뭐야.
아, 빠졌다. 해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빨리 가. 어, 안 돼!
네, 안 돼, 안 돼, 치지 마.
옆에, 옆에.
내 모자!
우!
잠깐만!
<laughs> 할아버지, 포기하세요.
우! 유후!
미치게 웃겨.
아빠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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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우리 아빠한테 인사하면 어떡해.
호이.
어?
안 돼!
내가 쳤어!
안 돼! 여기서 김님 이기면 이 게임은 끝난다고!
아, 나 이러면 칠 수도 없고. Oh my.
Oh my god! 안 돼! 안 돼! 난 칼 수 없어!
저리 가!
님들 잘 생각해봐.
야!
김님이 이기면 이 게임은 끝이 난다고.
어이, 약간 유전이다.
힘을 합쳐야 할 때야.
쟤를 먼저 죽이자.
그래, 먼저 올라가.
약간 유전이다. 내가 죽더라도 죽인 태식이 있어. 같이 가자!
나 이렇게 올라오는데 승리했어.
아, 야, 치고 보내. 싫어!
떨어져.
뭐해?
어,
안 돼! 나 못 올라간단 말이야.
잘 가.
아!
오케이, 이겼다. <laughs> 예. 오! <laughs> 태식이 이겨. 저기
태식 빨리 떨어져!
열심히 싫어.
저리 가!
열심히 꼼질꼼질 치고 있는.
발로 차, 발로 차.
아!
됐다.
예.
오! 또 시작하자마자 빠졌다.
그니까 여기 미끄럽고
안 돼! 싫어, 싫어, 싫어. 싫어, 싫어.
아!
두 명이 탈락했다 벌써.
저기 양님 왜 저러고 매달려 있는 거야? <laughs> 진짜 웃기다, 이 게임.
대식.
어.
오, 오메, 오메. 미끄러져.
<laughs> 오, 간다, 간다.
오메. 난다. 어, 엥.
야, 같이 죽겠는데?
왜 이렇게.
어. <laughs> 어.
<laughs> 뭐야, 저.
마지막까지 때리는 거. <laughs>
아, 또 안 오라고. 이겼다.
우! 태식 이겼다.
어?
단판제.
반판.
한 판만 더 하자.
아, 좋아, 좋아.
딱 한 판만 더 하자.
그냥 잡히는 대로 모두를 패고 있죠.
홀리건 덩어리들, 송거리지. 먼저 올라오는 사람이 승자다. 올라와, 태식을 할 수 있어.
으, 으.
온다!
어!
나이야.
죽어!
다음에 시간 될 때 사포 같이 해요.
이 녀석 기절만 해.
어, 왔다. 지옥에서 살아온 펭귄.
기절했어요.
버려.
내 등 뒤에 있어서 버리기가 힘들.
오케이.
<laughs> 아니, 이런.
<laughs> 버리는 거 실패했어. 왜 미니 안 떠? 살아있는 것 같은데?
지금 둘 다 살아있어.
제대로 죽었어. 어?
아!
아! 님 이겼네.
오.